몇 점?
알았어도.
두 점?
뭐 두 점이고, 무슨 두 점인데.
어? 몇 점?
무슨 두 점인데. 열 점.
이 봉다리 이거 되나?
응.
한 점. 어?
한 스무 점 더, 그러면.
뭘로고?
묵게.
두 점만 하면 되지.
뭐 두 점만 주노?
됐다, 이제 가라.
열 점은 줘야지.
왜?
이거 뭐 어디 꼭 먹노?
두 점만 한다며.
열 점 더.
어?
열 점 더.
두, 아니, 두 점만 돌라며.
아, 두 점이라서 큰 거는 말하는 줄 알았지. 열 점 더.
이 정도면 되지, 두 개만 뭐.
두 개까지 꼭 먹노?
사무라.
열 점 더.
아, 내 희한하게 또 과소리 당하네. 자, 세 개.
세 개.
열 개?
열 개, 어.
아, 네, 참. 너는 그, 네 개.
네 개.
다섯 점만 해라. 아, 여섯 점 해라, 여섯 점.
열 점 한다, 아이가.
어?
열 점 해도, 열 점 더.
아, 여섯 개만 하자. 내, 아,
열 점 하자. 먹을 것도 없네, 뭐. 열 점 하자.
야, 이게 먹을 게 없으면 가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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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다리 또, 봉, 봉, 봉다리 또, 봉다리 또.
아, 다, 다, 다. 아, 다, 다. 다, 됐다.
아, 이제, 씨.
한 점 더 줘, 그러면.
아, 한 점 더 해라.
됐어. 됐어.
아, 좀 돼, 좀 되라. 아, 아홉 점.
어.
열 점 줄게.
어, 아.
그, 맛있게 물어.
어.
알아, 한 점 대라, 한 점 대라.
했는데.
아이씨. 그, 나한테 그거 하지 마라. 그, 누나야.
아, 또 다른 말 할게. 어.
맛있게 물어.
아, 어.
어? 같이 가야지. 와, 또 받고, 그거 또 바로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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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그래, 그래. 맛있게 물어. 나 오늘 누나 그 오늘 머리 가르마 잘 타갖고 주는 거다.
알았어.
알았지? 그래, 현조야 갈라 물어.
어.
알았지?
어, 고맙다, 맞아.
응. 그래. 내비 없지?
어, 진짜 같은 어.
그 이제 팬 보면은, 그 또 뭐, 또, 또 삼만 돌라지 마라.
어, 아.
알았지?
어.
오늘은 뭐, 확, 확실한 가르마. 어?
아.
쫙 까개진 하나뿐인 가르마. 어이?
어.
그래. <laughs> 누나 고기 티 나온다. 단디라 이자 몰라. 어?
일 등급 한우다.
응, 알았다.
수입산이 아니고, 어?
너 닭살인다. 잠깐만, 저거 붙여봐.
아마, 아마, 또 이제 가라고.
가는 게 아니고 담배로 손, 손님 모셔야 된다.
손님이 어디, 사람이 어디 있는데 손님을 모시노? 어디 있노? 아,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모실래?
양주, 양주 모셔야 된다. 있다. 왔다 갔다 갔다.
아, 이제 가라가.
가라가 아니고 손님 모셔야 된다고. 같이 있으면 손님 못 모신다, 이거. 술집 손님 놀라고.
그래. 맛있게 물어.
응, 응, 응,
맛있고, 누나 묵고, 만약에 맛있다. 그러면, 어, 에이치 일공팔이로 연락해라.
응.
그래갖고, 어, 그래.
에이치 일공팔공, 응, 응,
저만큼, 저거 십오만 원 내 누나한테 줄게. 원래 이십만 원인데, 누나 먹고 싶다면 십오만 원.
응, 응.
저거 말고 구만 원, 구만 오천 원까지 내가 해줄 수도 있다.
알았다.
어이?
응.
뭐 보고 내일 이야기해라.
알았다. 에이치 팔공팔.
에이치 일공팔이, 다시.
에이치 일공팔이 다시.
카카오톡 에이치 일공팔이.
카카오톡 에이치 일공팔이 알았다.
그래, 그래.
어.
어. 이게는 이빨이 있지, 누나야. 다 썩어도 먹을 수 있다.
응.
살살 녹아본다.
음, 알았다.
어이? 알았지? 응. 일단 가면은 보자. 아, 진수겸 이야기라.